식물성 단백질이 육 대, 동물성 단백질이 사. 그러니까 육 대 사 비율로 드셔야 돼요.
육 대 사 비율로.
두부 한 모와 오징어 반마리 섭취 시 단백질 비율을 맞출 수 있다.
자, 일단은 예, 두부는 으깨줄 거예요. 만두속 같은 거 할 때 많이 이제 이렇게 하죠.
양질의 동물성 단백질이 가득한 오징어는 조리 시 소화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.
예, 요것도 넣으면 좀 예쁘겠죠. 예.
동그랑땡 딱 해가지고.
맞아요. 예, 그냥 해 먹어도 맛있겠죠. 집에서 해 드실 때는 이거 그냥 전으로 지져서 드셔도 맛있어요.
그러니까
요거는 또 쓸 거예요.
요리하고 남은 청경채 줄기도 알뜰하게 활용 가능.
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하고요.
청경채를 저렇게 먹는 것도 처음 봤네요.
줄기와 잎에 반죽을 담고 십 분 정도 찐 후 기호에 따라 소스를 뿌려준다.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을 맞춘 오징어 두부찜 완성.